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와 돈의 흐름을 가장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당신의 금융 멘토 핀플루언서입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지갑의 부와 지혜의 축복이 깃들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갓생으로 만드는 첫 번째 투자가 될 겁니다. 약속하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제가 퀴즈 하나 내볼게요. 십오 세기 유럽에서 가장 강력했던 실세는 누구였을까요? 한 번, 가톨릭 교회의 수장인 교황, 두 번, 신성 로마 제국과 스페인, 네덜란드까지 다스리던 황제 카를 오 세? 땡! 둘 다 아닙니다. 이 막강한 권력자들조차도 한 사람 앞에만 서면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바로 그 시대에 숨겨진 황제, 보이지 않는 손이었죠. 그 남자의 직업은 놀랍게도 은행가였습니다. 당시 세계 최고 부자 중 한 명이었고 그의 재산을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아, 입이 떡 벌어지네요. 약 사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백조 원이 넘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의 재산보다 수십 배는 많았던 거죠. 그 남자의 이름은 바로 야코프 푸거. 오늘 영상에서는 이 야코프 푸거라는 한 남자가 어떻게 돈의 힘만으로 유럽 대륙 전체의 역사를 뒤바꿔 놓았는지 그 엄청난 삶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돈과 권력의 본질을 꿰뚫는 소름 돋는 인사이트가 담긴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중세 유럽의 다른 권력자들과는 다르게 야코프 푸거는 사실상 흙수저 출신이었습니다. 그의 가문은 원래 평범한 농민이었고 아버지가 직물 사업으로 운 좋게 돈을 좀 번 그냥 신흥상인 가문이었죠. 푸거 자신도 어린 시절에는 바닥에서 잠을 자는 등 고생을 꽤 했다고 합니다. 재밌는 건 푸거는 원래 성직자가 되려고 했다는 겁니다. 신학교에 들어가서 하느님을 섬기는 삶을 살려고 했죠. 그런데 운명이 그를 다른 길로 이끌었습니다. 가족들이 그의 돈 계산 능력, 즉 금융에 대한 천부적인 재능을 발견한 겁니다. 아, 너는 신부님보다 돈 만지는 게 훨씬 낫겠다. 뭐 이런 분위기였겠죠. 결국 가족들은 그에게 가업을 맡겼고 그는 당시 금융의 중심지였던 베네치아로 보내져 상인 견습생으로 일하며 선진 금융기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가 이십 대 중반이 되었을 때 오스트리아 인스브루크에 있는 가문의 지점을 맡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그의 비범한 사업 수완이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자신의 인생, 아니 유럽의 역사를 통째로 바꿀 일생일대의 도박을 감행합니다. 당시 오스트리아는 유럽 최고의 명문가 합스부르크 가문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이 합스부르크 가문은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자리까지 차지하며 그 세력을 무섭게 떨치고 있었죠. 푸거는 바로 여기서 기회를 봅니다. 그의 레이더에 걸린 인물은 합스부르크 가문의 지기스문트 대공이었습니다. 이 양반이 오스트리아의 영주였는데 금융 감각이 정말 최악이었어요. 백성들을 위해서는 돈을 거의 안 쓰고 자기 자신을 위한 호화로운 파티를 열고 사치하는 데만 돈을 펑펑 썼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그냥 왕실 탕화였던 거죠. 당연히 그는 항상 돈이 부족했고 여기저기서 대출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바로 이때 야코프 푸거가 접근합니다. 그는 지기스문트의 자금 담당자 중 한 명이 되었죠. 처음 푸거가 빌려준 돈은 다른 은행가들에 비하면 아주 적은 액수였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거래를 통해 그는 합스부르크 가문과의 신뢰관계를 쌓았고 이를 발판으로 은 광산에 대한 접근권까지 얻어냅니다. 이것이 은행가로서 그의 경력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계기였죠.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푸거는 인생 최대의 베팅을 합니다. 지기스문트의 재정 상태는 날이 갈수록 막장이 되어갔고 결국 다른 모든 은행가들이 저 사람한테 돈 빌려주면 백 퍼센트 떼인다며 등을 돌리는 상황에 이릅니다. 신용불량 왕족이 된 거죠. 하지만 모두가 위기라고 할 때 푸거는 기회를 봤습니다. 그는 가문의 거의 모든 재산을 걸고 지기스문트에게 자금을 대출해줍니다. 미친 짓이었죠. 하지만 푸거는 영리했습니다. 그는 대출 조건으로 아주 대담한 요구를 내겁니다. 바로 오스트리아의 국고, 즉 나라의 금고에 대한 통제권을 자신에게 넘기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다른 은행가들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푸거 저 친구, 드디어 미쳤군. 저러다 가문 전체가 길바닥에 나앉겠어. 라면서요. 하지만 몇 달 뒤 그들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지기스문트 대공의 영지에서 나온 은을 가득 실은 마차들이 줄지어 푸거의 창고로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합스부르크 가문은 약속을 지켰고 푸거는 순식간에 엄청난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푸거를 다른 부자들과 구별짓는 지점은 바로 그가 권력과 돈의 상관관계를 너무나도 정확히 꿰뚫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부가 자신에게 권력을 주지만 동시에 그 권력이 자신의 부를 안전하게 지켜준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돈이 곧 권력이고 권력이 돈을 지킨다. 이 진리를 체득한 거죠. 지기스문트는 푸거를 믿음직한 친구로 여겼지만 푸거에게 지기스문트는 그저 체스판 위에 중요하지만 언제든 버릴 수 있는 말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지기스문트의 인기가 바닥을 치자 가차없이 그를 버리고 그의 조카인 막시밀리안에게로 갈아탑니다. 푸거는 막시밀리안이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되는데 필요한 막대한 선거자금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헝가리의 풍부한 구리 광산을 매입할 권리를 얻어냈죠. 그는 유럽 구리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는 괴물이 됩니다. 하지만 푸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황제와의 관계 하나에만 의존하지 않았죠. 황제의 호의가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독일 궁정의 유력한 공작들, 주교들과도 꾸준히 관계를 맺어 자신만의 인적 네트워크, 즉 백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것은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어느 날 막시밀리안 황제가 푸거를 견제하고 사업에서 배제하려고 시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푸거는 자신이 관리하던 공작들과 주교들에게 압력을 넣어 황제를 굴복시켰습니다. 폐하, 진짜 보스가 누군지 잊으셨습니까? 라는 무언의 경고였죠. 영향력이 커지면서 푸거는 독일에서 로마 교황청으로 보내지는 헌금의 이송까지 통제하게 됩니다. 사실상 그가 로마 최고의 금융가가 된 것이죠. 그는 교황과의 관계에도 막대한 투자를 합니다. 교황을 보호하는 경호 비용을 자신이 직접 지불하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스위스 근위대 전통의 시작입니다. 그는 이 영향력을 이용해 합스부르가 가문이 다른 경쟁 가문들을 누르고 로마의 지지를 얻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무려 일곱 명의 교황을 섬겼고 그중 네 명의 교황을 위해 주화를 발행했습니다.
하지만 푸거의 가장 크고 수익성 높은 움직임은 오스트리아가 헝가리를 장악하도록 도와 구리 광산에 대한 권리를 완전히 확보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오스만 제국이 무서운 기세로 유럽으로 진격해오고 있었습니다. 푸거는 헝가리에 있는 자신의 광산이 위험에 처할 것을 우려했죠. 그래서 그는 막시밀리안 황제를 설득하여 헝가리 왕가와의 정략 결혼을 추진하게 합니다. 이 결혼 동맹의 결과로 헝가리는 합스부르크 가문의 손에 넘어가게 되고 훗날 유럽의 지도를 다시 그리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탄생하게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한 은행가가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두 개의 강력한 왕국을 합병시키고 유럽 대륙의 지도를 다시 그린 겁니다. 그는 기독교 유럽이 오스만 제국에 맞서 방어선을 구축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귀족 작위도 영지도 없던 이 한 남자가 오직 돈의 힘으로 대륙 전체의 운명을 조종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의 가장 큰 업적은 유럽의 금융 시스템 자체를 혁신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기독교 유럽에서는 이자를 받는 것, 즉 고리대금업이 하느님의 가르침에 어긋나는 죄악으로 여겨져 불법이었습니다. 푸거는 교황에게 가진 영향력을 총동원하여 이자 수취를 합법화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결정 이후 부채를 재융자하는 현대적인 금융관행이 유럽 전역에 퍼지기 시작했죠. 그는 이탈리아에서 배운 선진 금융기법을 유럽 대륙 전체에 수출한 전도사이기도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새로운 무역로를 개척하기 위한 여러 중요한 탐험항해에도 자금을 댔습니다. 많은 역사학자들은 인류 최초로 세계 일주에 성공한 포르투갈의 탐험가 페르디난드 마젤란의 항해 역시 푸거가 자금을 댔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푸거가 한 모든 일이 그에게 유리하게만 작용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추진했던 이자 합법화는 수많은 독실한 기독교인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는 바로 마르틴 루터가 있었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 종교개혁의 선동자 말입니다. 루터는 푸거와 교황청의 결탁을 맹비난했고 이는 종교개혁 운동의 도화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운동은 유럽 전역을 휩쓸며 한때 통일되었던 기독교 세계를 가톨릭과 개신교 둘로 쪼개놓았습니다. 결국 이는 삼십 년 전쟁이라는 끔찍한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전쟁은 너무나 잔혹해서 당시 유럽 인구의 오분의 일을 죽음으로 몰아넣었고 신성 로마 제국에서는 인구의 절반이 사라졌습니다. 이 전쟁은 결국 푸거 가문의 사업에도 파멸을 가져왔고 그의 영향력은 서서히 사그라들게 됩니다. 한 은행가의 금융개혁이 나비 효과가 되어 대륙 전체를 불태운 전쟁으로 이어진 아이러니한 역사인 셈이죠. 푸거가 남긴 이토록 인상적인 유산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날 다른 역사적 인물들에 비해 그의 이름을 거의 듣지 못합니다. 어쩌면 그 자신이 이런 결과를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부자였지만 실제로는 욕심이 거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부자들처럼 웅장한 궁전을 짓거나 거대한 대성당을 짓는 flex를 하지 않았죠. 그는 오로지 자신의 사업을 확장하고 유럽 대륙에 금융개혁을 가져오는 데에만 집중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장기적으로 그의 개혁은 유럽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주었지만 단기적으로는 끔찍한 전쟁을 불러왔죠. 돈의 힘이란 이처럼 양날의 검과 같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야코프 푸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돈으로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힘에는 어떤 책임이 따르는가? 한 개인의 부가 역사의 물줄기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 수 있는지 그의 삶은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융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푸거 가문만큼이나 중요한 또 하나의 가문이 있습니다. 바로 현대금융을 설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로스차일드 가문이죠. 그들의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부의 지혜를 얻는 길에 계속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곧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